아이고, 내가 하와이를 그렇게 가고 싶어서 마음이 참 가고 싶은 거야. 근데 아유, 하와이가 홀랑 다 타버리냐. 그러니까 또 참 희한하죠. Hello baby. 프렌즈십. 오, 친구들 안녕 여러분. 힐링 TV예요. TV 힐링 방송인데 아유, 나를 자르겠다는 거야. 아유, 참 알아서들 하시고. 우리가 좀 아무래도 쉬는 시간인데 내가 좀 우리가 뭐 가만히 있는 걸 별로 못해요. 뭐든 해야 되고 뭐든 하고 싶고 남들 하는 건 다 해봐요. 그게 아니고 초기 느낌, 우리가 다 열린 문이라 그렇거든. 누구나 그러잖아요. 열려있기 때문에 이게 뭔가 그래서 그런 거야. 자신도 모르게 그냥 똑같이 가는 거야. 비스무리하게 그냥 가는 건데. <laughs> 파이팅 힘내세요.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. 그래서 좋은 친구하고 가면 좋잖아요. 근데 좋은 친구가 안 되면 나쁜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? 숭구리 당당 당당 수리수리 맞아. 우리 도깨비 방망이거든. 핑크벨이요. 요술공주 핑크벨. 그래서 정리정돈 싹 다 해버리고 그러고 가는 거예요. 역시 걸리잡거든. 걸림돌이 되면 안 돼요. 그래서 어쨌든가 지름돌이 되죠. 사람이 있잖아요. 지렛대 역할을 해줘야 돼. 이게 하트야. 사람이 진짜 거꾸로 아니에요. 하트가. 이거 아니요. 어저께나 거꾸로 아니고 그게 그게구만. 그래서 또 <laughs> 오늘따라 개새끼가 왜 저렇게 치샀지? 복고가 시끄러워. 어떤 데는 조용하더니 어떤 데는 치사. 근데 지 맘이지 뭐. 짓고 싶을 때 짓는 걔도 마음대로 못 짓네. 그게 뭔지 그러면 시끄럽다고 막 조용히 해라 막 이러고. 아이 떠들게 냅둬. 짖어야 개지. 안 그래요? 그래서 이같이 사람도 마찬가지요. 사람이 할 말을 다 해야 죽는데야. 아유, 교통사고가 한 5번 났는데 안 죽고 살아있는 거 아니야. 말을 하라고. 말을. 내가 말을 안 했나? <laughs> 아니, 네 할 말을 하라는 말이야. <laughs> 인터뷰 중에 나를. 그래가지고 방송 이거를 내가 힐링 방송이에요. 힐링 해가면서 힐링이 뭐냐 치료 회복 중이거든. 웰빙은 이제 영혼육이다. 웰빙이요. 음식 이런 거 통해서 하여튼 건강, 헬스, 마찬가지요.
평소에 잘해야지. 뭐 갑자기 막 물론 갑자기도 정리정돈은 이제 좀 하고 가면 좋지. <clears throat> 백년 대세를 다시 쓰라면서 백년 신세계 막 이런. 오늘 아침에는 아이고 누가 와서 행님 인사하길래 아이고 내가 너 행님이야? <laughs> 행님 가만히 딱 계시소. 꼼짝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니. <coughs> 저거 다 한다네. 동서남 남북에서 다 와요. 왼쪽 오른쪽 앞 뒤에서 막 90도 절을 하고 난리다. 그래갖고 이제 집도 뭐 새로 싹 지어준다 하고 뭐 남 호텔에 가서 호캉스를 하고 있으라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저 집은 쪽딱 원룸에서 저 원룸을 나러 갔다 와도 그거 있으라고 내보고. 아휴, 이 우리가 대인이다 보니까 원룸 같은 건 좁아요. 뭘 해도 바닷가 가서 놀아야 되고 <coughs> 한 100평 정도는 돼야 그 사방이 뚫려 있어야 돼. 그리고 이제 막 이게 뭐 어릴 때 10대로 돌아갔나? 그래가지고 그렇게 자연적으로 살았거든요. 자연인으로 돌아갔어. 그냥 힐링. 태초에 에덴 동산의 아담과 이브처럼. 이브야 하와. 하와는 좀 어려우니까 이브. 제인 타잔 타잔하고 제인하고. 그래가지고 타잔이 그게 그냥 다 1인 1역 1인 다 1인 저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치우장 치우장 한 사람이 다 해야 돼.